환자분들을 보면 너무 행복해서 막 미쳐버리겠는 거예요. <laughs> 제가 아기 때 이제 할머니, 할아버지가 저를 몇 년간 키워주셨었거든요. 진짜 엄마처럼, 엄마 아빠처럼 엄청 가깝게 느끼는데 요양병원에서 막 어르신분들을 정말 제가 저희 그냥 할머니, 할아버지 대하듯 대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. 저는 그냥 할머니들 보는 게 너무 좋고 그래서 막 행복하게 일하고 이제 퇴근을 해서 딱 현관문을 열면 저희 할머니, 할아버지가 계신 거예요. 할아버지, 할아버지 하나님, 할아버지 하나님 믿어요?
나 몰라, 모르겠다. 몰라.
아니, 믿어요, 안 믿어요?
있지.
믿어요? 그럼 또 너무 행복한 거예요. 네, 그러면 또 막 세상을 다 가진 듯이 너무 행복해서 또 안고 막 그런 순간들마다 아, 나는 병원에서도 이렇게 너무 행복하고 집에서도 너무 행복하구나. 진짜 너무 축복받았다.